이번 시간에는 수채화 종이에 대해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수채화를 처음 시작한 분들은 수채화 종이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 설명할 순서는 첫째, 수채화지의 발전. 둘째, 시중 수채화지의 종류. 셋째, 수채화지의 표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채화지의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럽을 여행할 때 박물관에 가보면 수채화 그림은 황갈색으로 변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나무 펄프로 된 종이의 산성과 리그닌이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수채화지를 만들 때 황갈색으로 변하게 하는 리그닌을 제거하고 또 빛과 열에 약한 산성이 없는 천 종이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리그닌에 대해 말씀을 더 드리면 재질이 연한 나무에서는 약 24에서 35% 리그닌이 들어있고 재질이 비교적 강한 나무에서는 약 17에서 25% 정도의 리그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리그닌은 이산화황, 황화나트륨 또는 수산화나트륨 등의 화학물질로 리그닌을 녹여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수채화지는 날로 발전하여 지금은 면과 리넨 섬유로 만들어져 실제로는 천이지만 여전히 종이로 불립니다. 수채화지 상표를 보면 100% 면과 acid free라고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리그닌과 산성을 없애서 변질을 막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시중의 수채화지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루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루시는 프랑스에서 만든 수채화지로 결이 좋고 질기며 물흡수력도 좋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애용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수채화지는 영국에서 만든 수채화지로 색상은 흰색과 미색이 있으며 결이 좋고 물 흡수력이 뛰어납니다. 저도 아루시 다음으로 이 종이를 애용하는데 국내에서 수입되지 않아 영국 아마존에서 직접 구매합니다. 다행히 일본 홀베인사에서 영국 워터포드지를 수입해다가 별도의 제본으로 판매되는데 국내 화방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같은 영국 제조사에서 보킹푸드라는 제품도 만드는데 이 제품은 보통 학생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될 수채화지는 파보리아노인데 이 제품은 이태리에서 만든 수채화지로 밝고 흰 종이로 물흡수력은 조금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랩모어지는 미국산 수채화지로 물감의 흡수가 적어 수정은 쉬운 반면 그레이징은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수채화지의 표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에는 수채화 종이의 표면을 세 가지로 만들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친 표면의 수채화지를 황목, 중간 정도 표면의 수채화지를 중목, 고운 표면의 수채화지를 세목이라 부르고 있는데 저는 이것이 일본 표현의 잔재로 보아서 거친 면, 중간면, 고운면으로 부르려고 합니다. 수채화 종이 표면의 결은 제조회사에 따라 고유 브랜드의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친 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거친 면은 수채화지 표면의 결이 거칠고 두드러진 돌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규칙한 둥근 모양의 자갈이 연속되어 있는 표면과 같습니다. 이런 종이에 묽은 물감을 칠하면 물감이 종이에 움푹 파인 곳에 고이게 되어 마를 때 알갱이 효과가 남습니다. 반면에 마른 붓으로 표면을 칠하면 튀어나온 돌기에만 물감이 칠해집니다. 그래서 거친 면의 수채화지는 세부 묘사를 위한 종이가 아니고 거칠게 표현하는 풍경화에 좋습니다. 국내 풍경 수채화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이입니다. 이번에는 중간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친 종이를 매끄럽게 하려고 롤러 사이로 종이를 통과시켜 가볍게 눌러준 종이를 중목이라 합니다. 이 수채화지를 고운면 수채화지가 아니라는 뜻으로 서양에서는 낫종이로 불립니다. 이번에는 고운면 수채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옛날에는 뜨거운 공기를 불어넣으며 롤러 사이로 종이를 통과시켰으나 오늘날에는 그냥 강한 압력만으로 롤러를 통과시킵니다. 그러나 이름은 여전히 핫프레스라고 부릅니다. 이 종이는 표면이 부드러워 그림 세부 묘사에 좋으나 초보자에게는 표면이 매끄러워 물감이 흐르는 문제점을 갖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 시간에 이어 다음 시간에도 수채화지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계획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